햄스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모두 은행에 대해 잘 알고 있어요. 은행은 오랫동안 우리 삶의 일부였습니다. 우리는 은행에 돈을 맡기고 은행은 우리에게 자금을 빌려주고 우리가 제안하는 프로젝트에 자금을 지원합니다. 하지만 은행은 단순한 조력자가 아니라 우리를 진짜 파산으로 몰아넣을 수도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오늘은 이러한 불행한 상황을 피할 수 있도록 은행과 파산에 관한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시작해요. 한 해에 가장 많이 번 금액은 얼마였나요? 6억 달러요. 6억 달러요. 그해 6억 달러를 벌기 위해 어떤 일을 하셨나요? 사업을 팔았습니다. 사업을 팔았다고요? 회사를 얼마에 팔았나요? 6억 달러요. 빈털터리가 되어본 적이 있나요? 오, 그럼요. 계약을 맺은 텍사스 주가 저에게 대금 지급을 거부하고 주권 면제를 신청해 3천만 달러의 돈을 빼앗아갔기 때문에 파산했습니다. 다시는 텍사스 주와 거래하지 않을 것입니다. 변호사라면 이 사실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협상을 진행 중이고 그 사람과 협상 테이블에 앉았는데 원하는 대로 진행되지 않는다고 가정해봅시다. 비즈니스에 종사하는 모든 사람을 위한 최고의 영업 및 협상 조언은 무엇인가요? 제가 처리하는 방식으로 질문에 답하겠습니다. 저는 고객을 확보하려고 노력했지만 매우 어려웠습니다. 저는 자리를 뜰 것입니다. 그 고객을 해고하는 거죠. 라스베가스에서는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공동 주최하는 컨퍼런스에 참석 중입니다. 은행이 숨기고자 하는 돈에 대한 교훈은 무엇인가요? 은행이 매일 여러분의 돈을 훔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무슨 뜻인가요? 맙소사, 은행이 당신에게서 돈을 가져갈 때마다 연방정부로부터 무이자의 돈을 빌립니다. 은행은 그것을 당신에게 10%에 판매합니다. 그런 다음 당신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소득이 불충분해서 자격이 없습니다. 그 사람이 뭔가 잘 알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의 주와 거래하거나 비즈니스 판매로 수백만 달러를 벌어야만 은행 시스템에서 불이익을 받는 건 아니에요. 못 믿겠다고요? 그렇다면 단순히 자동차를 사기 위해 대출을 받은 이 남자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당신은 빈털터리예요.
Yeah, sure.
800달러요? 그래요.
Yeah, that's ridiculous.
말도 안 돼요. 그러다 깨달았죠.
And I realized, watching your show, and then I started paying off my credit card.
당신 쇼를 보고 신용카드를 갚기 시작했어요. 집을 사고 싶으면 모기지 payment와 800달러의 자동차 월 할부금을 내야겠어라고 생각했죠.
And I was like, you know what? If I want to buy a house, mortgage payment and $800 car payment, and I 15.
아니요. 그러면 안 돼요. 캘리포니아에 가서 당신 귀를 막아버릴 거예요. 그건 안 돼요. 보이시죠? 멋진 차를 갖고 싶었던 남자는 이제 빚더미에 올라앉았어요. 제 통통한 뺨이 저를 버티게 해주겠지만 여러분에게 조심하라고 조언하고 싶습니다. 은행에서 대출을 받기 전에 100번 생각해보세요. 계산기를 들고 모든 수수료를 계산하고 지불 계획을 세우면 정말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확신할 수 있습니다. 많은 문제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될 새로운 에피소드를 기대해주세요. 모두 만나서 반가웠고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또 만나요.
돈 벌기에 관심이 많은 햄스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모두는 돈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부를 축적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어합니다. 인터넷에는 이 주제에 대한 기술과 조언이 가득하죠. 하지만 오늘은 저명한 기업가가 수익을 성공적으로 늘리기 위한 세 가지 주요 단계에 대해 설명하는 동영상을 보여드리도록 결정했습니다. 각 단계를 함께 듣고 분석해봅시다. 첫 번째 단계는 $1,000를 저축하는 것입니다.
Baby step one is $1,000 saved.
첫 번째 단계는 매우 간단해 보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견과류를 모으는 것이 매우 어려웠는데 중간에 계속 먹었기 때문이에요. 제 이야기는 그만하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집을 제외한 모든 부채를 갚는 것으로 가장 작은 부채부터 가장 큰 부채까지 나열하고 그 순서대로 집중적으로 갚아나가는 것입니다.
Two is pay off all your debts except your home using the debt snowball where you list your debts, smallest to largest, and pay them off in that order with great focused intensity. Once you're out of debt, then you go except your home, then you go back to the $1,000 account and baby step three.
집을 제외한 모든 빚을 갚은 다음 3단계에서 그 $1,000 계좌로 돌아갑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두 번째 단계의 세부사항은 매우 중요하므로 건너뛰지 마세요, 여러분. 목록을 따라 가장 작은 부채부터 시작해 가장 큰 부채까지 해결하세요. 이는 과정을 간소화하는 데 정말 도움이 되는 효과적인 기법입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단계는 어떨까요? 처음 3단계에서는 3개월에서 6개월의 생활비에 해당되는 비상자금으로 그 $1,000를 끌어올려야 합니다.
Baby step three, and raise it up to a fully funded emergency fund of 3 to 6 months of expenses. You need to run like your hair's on fire until you get those three steps done.
이 세 단계를 완료할 때까지 머리에 불이 붙은 것처럼 뛰어야 합니다. 그가 대머리인 것을 감안하면 오랫동안 머리에 불을 붙이고 달려야 했던 것 같네요. 하지만 진지하게 말하자면 이는 매우 유용하고 중요한 단계이며 특히 세 번째 단계는 더욱 그렇습니다. 재정적 안정 쿠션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여러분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 내용을 마음에 새겼기를 바라지만 그렇지 않다면 동영상을 되감아 다시 시청해보세요. 가장 유용한 컨텐츠만 선별했으니 새로운 에피소드를 놓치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다음에 또 만나요.